Welcome to HAILEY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가장 많은 문의를 받았던 스킨케어 중에 나이트 루틴 케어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외출을 나갔다 와서 이렇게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우선 눈이랑 립 메이크업 먼저 지워보고 시작해볼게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Yeves Rocher Pure bluet Express eye makeup remover. 이거는 이렇게 기름층이랑 물층이랑 분리되어 있는데 흔들어서 사용해주면 좋은 제품입니다. 올리브영에서 샀었는데 그냥 정말 쉽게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두 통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듬뿍 묻혀서 지워줄 겁니다. 이렇게 실한가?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지워줍니다. 깨끗하죠? 으! 그리고 새로운 솜으로 다시 한번 반대쪽 눈을 지워줄게요. 고루고루 묻혀서 올려주고 쓱 닦으면 정말 깨끗하게 잘 닦이죠. 제가 어느 순간부터 펄 메이크업을 굉장히 좋아하게 됐는데 확실히 이 전용 리무버가 있어야지 더 깨끗하게 클렌징이 되더라고요. 그냥 오일 클렌저로 다 지우니까 세안하고 난 후에도 이렇게 막 반짝이들이 뚝뚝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전용 리무버로 지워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면 아직도 있죠? 아이라인과 마스카라를 꼼꼼히 지워줄게요. 깨끗한가요? 네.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준 후에는 립 메이크업을 지워줄게요. 아까우니까 반대쪽으로. <laughs> 더러움주의예요. 더러움주의. <laughs> 아이 메이크업을 지웠으니까 저는 나머지 메이크업을 깨끗하게 세안하고 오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세수를 하고 왔고, 오늘은 팩을 좀 해보려고 해요. 지금 보이시려나? 제가 마스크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초점 잡히세요? 여드름이랑 뾰루지 같은 게 좀 났어요. 아무래도 이제 마스크를 계속 끼고 있다 보니까 답답해서 그런지 피부 이 입 주변 쪽에 자꾸 뭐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드름 케어에 좋은 팩을 해볼 겁니다. 그 전에 이 제품은 제가 세일할 때 샀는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한율 어린 쑥 진정 토너. 한율 제품은 제가 바디로션 제품도 엄청 잘 썼었는데 진짜 약간 특징이라고 브랜드 특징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냄새가 <laughs> 너무 좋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 쑥 특유의 그 텁텁하거나 이렇게 톡 쏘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아로마 테라피를 받고 있는 듯한 좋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얼굴에 있는 클렌징 잔여물들도 이렇게 씻어주고 피부의 결을 따라서 잘 정돈해줍니다. 입술에 있는 각질들도 잘 벗겨줍니다. 목도 쓱쓱. 네. 그 다음으로 EOS BEAUTē Nutritive 크림 마스크. 제가 사용하는 거는 Green Edition Sulfur라고 해서 이제 안티 트러블 제품이에요. 제가 한동안 관리받을 때, 경락이랑 마사지 같은 관리받을 때, 그때 그 마사지 샵에서 이 제품으로 제 등이라든지 얼굴 케어를 해주셨는데 너무 <laughs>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샵에서 혹시 이 제품 따로 구매할 수 있는지 여쭤봤더니 판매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처럼 턱에 이런 뾰루지, 지금 여기는 좀 가라앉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인중에 났을 때 보기도 싫고 <laughs> 솔직히 너무 아팠어요. <laughs> 긁기도 그렇고. 제형은 약간 이런 제형이에요. 약간 이렇게요. 벌써 이만큼 썼죠? 그래서 얼굴에 그냥 쓱쓱 펴발라줍니다. 이 제품은 진짜 웃긴 게 제가 옛날에 마스크팩을 좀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홍보할 일이 있어서 이렇게 스킨케어 루틴 같은 거를 찍어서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렸었거든요. 마스크팩이 좀 더 돋보이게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제가 이 제품을 그 영상에도 사용했었는데 진짜 진짜 실제로 잘 쓰고 있는 제품은 눈에 띌 수밖에 없나 봐요. 도대체 그 앞서 바른 이 팩이 뭐냐. <laughs> 실제로 잘 쓰고 있는 이 제품을 더 주변 사람들부터 해서 문의를 주신 분들께 알려드리기까지 했다는 그 팩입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듬뿍 아낌없이. 네, 이렇게 얼추 발라줬고 여기서 권장하는 것은 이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이렇게 방치를 해주신 다음에 물로 깨끗하게 헹궈내면 되거든요. 저는 시간이 아까우니까 요즘 잘 보고 있는 넷플릭스의 얼티드 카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얼티드 카본 재밌게 보고 그리고 씻고 올게요. 하는 동안 입술이 너무 건조해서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멀티크림 발라줄게요.
Back into this world.
잘 보이실라나? 이렇게.
All I ask of you is that you solve a murder.
메디포포. 네, 선물 받았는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벌써 선물 받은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만큼 다 쓴 것 같아. 요만큼 남아있어요.
I'm gonna need access that no one give. And I'm gonna find answers.
지금 제가 갑자기 이렇게 시점이 낮아졌는데 카메라를 세팅하려고 지금 제 의자를 이렇게 옆에 빼놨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강제로 이렇게 무릎을 꿇고 <laughs> 카메라를 끄고 제대로 넷플릭스를 볼 겁니다. 이 얼티드 카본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꼭 같이 봐요. 자, 이렇게 저는 세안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확실히 와, 이 팩 너무너무 좋아요. 피부가 조금 땡기기 시작하는데 바로 이 토너로 지금 다시 피부를 닦아주면서 결 보정을 해줄게요. 솜에 충분히 묻혀서 살살 닦아줍니다.
네, 이렇게 토너 잔여를 톡톡 흡수해 주시고 그 다음으로는 이걸 발라줄게요. 아이 세럼이에요. 키스킨 에메랄드 롤온 아이 세럼. 이 제품은 지금 한 3통? 4통 정도 쓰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카메라, 카메라 일하세요. 자, 쭉. 다 썼네요. 어떡하지? 대체품으로는 이 프리미엄 다이아몬드 하이드로겔 아이 패치를 쓰고 있는데 이렇게 스파츌라가 동봉되어 있고 그 다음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아이 패치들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얼마 안 남았네? 그러면 일단 아이 패치를 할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벌써 몇 시야? 지금 벌써 1시, 새벽 1시 30분이거든요? <laughs> 아쉬운 김에 이거라도 발라줄게요. 여기에 조금 남아있는 세럼으로. <laughs> 이거 너무, 너무 자연 아니야? <laughs> 아, 민망합니다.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솝의 파슬리 시드 antioxidant 세럼. 이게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피부 건강을 되찾는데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마디로 피부가 산화되거나 이제 부패하는 현상을 조금 더 막아주는 거죠. 이 제품이 제가 옛날에 핸드크림 이솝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그때 한번 써보라고 샘플을 주셨어요. 근데 그 샘플을 썼는데 헉, 이게 웬걸? 딱 발랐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세럼이 물처럼 막 흡수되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그 점도가 있는 제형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점도가 있는 제형인데 이게 피부에 딱 스며들면서 이렇게 엄지에 올려놓고 점도를 보여드릴게요. 요런 정도의 제형. 너무 콧물 같지 않고 약간 묽은 콧물 정도? 그런 느낌인데 이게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 피부가 진짜 쫀쫀해져요. 제가 쫀쫀한 제형의, 피부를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진짜 쫀쫀해져요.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잘 나오려나? 이렇게.
이렇게 쫀쫀해집니다. 피부가 달라붙는 정도로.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세럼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는 수분크림. 현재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요 케어존 닥터 솔루션 노르네더 워터젤 크림인데 정말 무난한 것 같아요. 이건 아마 제 동생이 군대 있을 때 PX에서 구매를 해서 저한테 준 걸로 기억이 나는데 무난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만 바르면 조금 건조하더라고요. 이 제품을 발랐을 때는 괜찮지만 화장을 하고 밖에 한 2시간만 나가 있어도 바로 확 건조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팩하면서 넷플릭스 봤을 때 이제 입에다가 발랐던 그 포포크림, 만능 포포크림 그거를 이렇게 조금 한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놓고 섞어서 발라주고 있는 편입니다. 근데 이 제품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왜 유명한지 알겠어. 그냥 이렇게 슥슥 문지르는데도 금방 잘 섞여요. 이게 무슨 원리일까? 너무 신기하네. 이렇게 잘 펴 발라줍니다. 근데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알면서도 하다 보면 이렇게 팍 팍팍 두들기게 되고 막 그런 거? <laughs> 같은 사람인지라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자, 이렇게 살살 두들겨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추가로 바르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엔 사실 샘플이에요. 약간 지금 벌써 보이시나요? 이렇게 왁스같이 조금 thick한 바세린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요즘에 자기 전에 이제 조금 코팅해주는 용도로 바르고 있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테스트 중인 제품이라서 어디 제품인지 정확히 알려드릴 순 없는데 조금 더 써보고 괜찮으면은 바로 나누도록 할게요. 정보를 <laughs> 나누도록 할게요. 지금 나와 있는 효과로는 이 미생물들이 피부에 침투를 해서 이제 모공을 조여준다고 하네요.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어쨌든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달은 써야 이 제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가 알 수 있으니까 한번 열심히 테스트 중입니다. 부디 좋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저도 미생물 크림? 미생물 밤이라고 표현해야 맞을까요? 미생물 크림이라고 우선 표현할게요. 이 미생물 크림 처음 들어봤거든요. 여러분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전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우선 테스트 중입니다.
영상의 마무리에 음성 파일이 날아가서 녹음본으로 대체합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혹은 즐거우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그럼 good night!